한국갤럽이 발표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 격차가 처음으로 한 자릿수로 좁혀졌습니다. 진보층 답변율은 줄어든 반면 보수층 답변율이 지난주보다 크게 늘었는데 선거 막판에 전통적인 보수층이 결집하는 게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장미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는 사십오 퍼센트, 김문수 후보는 삼십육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국민의힘 단일화 갈등 국면에서 오십일 퍼센트에 달했던 이 후보 지지율은 이번 주 들어 육 퍼센트포인트 줄었고 김문수 후보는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지지율 격차가 이십이 퍼센트포인트에서 구 퍼센트포인트로 급격하게 좁혀진 겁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조사에서 보수층이 과표집됐다고 주장합니다. 지난주 진보 보수 응답자 비율은 엇비슷했는데 이번 주에는 보수 응답자가 일 점 오 배가 될 정도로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보수층의 응답률이 올라갔다면 그것 또한 여론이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다며 선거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전통적인 보수 지지층이 결집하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기존의 이재명 후보의 지지층을 살펴보게 되면 전통적인 진보 성향층 외에도 중도층과 보수층까지 포괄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김문수 후보는 정당 지지율에 미치지 못하는 후보 지지율을 보여왔는데요. 국민의힘의 전통적 지지층이 결집하면서 이러한.
대선 후보 이미지 분석 결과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경제, 사회복지, 갈등 해소 등 갤럽이 자체 선정한 일곱 개 분야에서 가장 잘 대응할 후보를 묻는 조사에서 이 후보는 각 분야에서 고르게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후보가 균형 잡힌 칠각형인데 반해 김문수 후보는 국가 안보를 제외하면 이 후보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낮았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는 당시 중점 분야별로 높은 수치를 받아 가장 넓은 칠각형 형태의 여론조사 수치를 받은 박근혜, 문재인 후보가 최종 당선됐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당시 이재명 후보보다 더 적은 칠각형을 그리고도 최종 당선됐습니다. MBC 뉴스 장미일입니다.